가져갈게요. 이번엔 도박 타워 디펜스.
I read you. Orders received. Roger that. Job's finished. I read you. Job's finished. Reporting for duty.
I am ready.
스카웃.
Affirmative.
<clears throat> 실력 탓이 아니라 그 운 탓이긴 하지. 젠틀맨님 안녕하세요.
Orders, Captain. Affirmative. Job's finished.
Something on your mind?
I read you.
슈퍼 바퀴벌레. 처음에 뭐 초반 뚫린 방지라니.
Orders received.
Not enough minerals.
Roger that.
Not enough minerals.
못 짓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못 짓는다. 아, 잠깐만 있어봐. 얘들아, 이것 좀 지켜 좀 해줘.
Oh, is that it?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ight away, sir.
Not enough minerals.
여기서 지어주고 나머지는 이제 SCV나 모아줘야겠다. 자꾸 포탑만 나오네. 나머지는 이제 용타워로 지어야겠다. 이거 벙커. 이게 도박이죠? 와, 잘 나온다 이거. 이렇게 지어야 나중에 옆에도 지을 수 있는데 나머지 공간 없어서 울지 마세요. 공간 부족해요 나중에. 저처럼 지어야 이렇게 공간이 나중에 생겨요. 깜빵 가자 포돌이라니.
Not enough minerals.
한 마리 더. Probe는 이래라 probe. DNSWMF님 안녕하세요. 한 개 더 지어주자 골리앗. 혹시나 모르니까. <clears throat> 이제 도박을 지을 때가 됐는데 나중에 가스 어느 시간이 되면
Not enough minerals.
나중에 도박을 지르게 돈 줘요. 친절하게 도박 질러라고 돈 줘. Probe 한 마리 더. 뭐야, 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꺼져. 꺼져. 저리 꺼지세요. 난 님 필요 없어요. 저리 꺼지세요. 로얄 스페이스 머시기 머시기.
누구 죽었다 하네요. 벌써 뚫렸나? 저거 벌써 뚫리다니. 도박 질러볼까요? 도박을 지르는 게 나을까? 그래, 도박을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과연? 100원 당첨 그대로. 100원 당첨 그대로. 150원 이득이군. 이득을 얻었다. 이득이에요. 그래서 도박 질러서 이득 받잖아. 그럼 됐지 뭐. 파랑아! 한 번 더 도박을 질러라니. 이건 스팀팩이다. 무조건. 돈 뺏어가. 오지마. 한 번 더 리방하라고요? 난 지금 너무 운이 좋은데? 불안한데, 근데? 매우 불안하긴 하다, 뒤에. 살짝 불안한데? 업그레이드 안 해서 그런가? 쉬는 시간이 없네, 이건. 유닛 계속 나오네. 골리앗이다. 도박 안 할게요. 도박을 했다가는 몸에 해로워요. 도박은 몸에 해롭습니다, 여러분. 도박은 지르면 안 돼요. 몸에 해로워요. 도박이 얼마나 몸에 안 좋은 거 압니까, 여러분? 업그레이드는 아직이야. 에이, 아니에요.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합니까?
Not enough minerals.
그래, 500원 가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Not enough minerals.
멈추지 않고 계속 시작되네, 이건.
Not enough minerals.
아우, 건물 좀 짓자.
Not enough minerals.
이제 업그레이드 좀 해야 될 것 같아. 불안하다. 업그레이드가 답이야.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네, 설명준 PT님 안녕하세요. 업그레이드가 답이군. 확실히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잘 죽네. 도박을 질러보겠습니다. 150원 이득이군. 벙커.
Not enough minerals.
로얄 엣지 타워. 벙커. 또 스카웃 나오네요. 계속 죽네요, 사람들. 왜 죽지? 업그레이드는 필수입니다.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도박이나 질러보죠. 200원 당첨 개이득이다. 와, 100원 질러서 100원을 얻었네. Probe라 계속 뽑자. 지금 probe를 뽑아야 최대 수치만 뽑고 그 나머지는 업그레이드 하거나 건물을 마저 짓도록 해야겠다. 오, 모르고 probe 단체 클릭했다. 돈줄이 끊겼군. 이제 probe 못 뽑아요. 하고 저거 클릭되네. 한줄 길막하라고요? 좀 이따가 건물 짓고 제가 알아서 할게요. 죽지 않게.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죽지 않게 할게요. 아, 맞다. Pylon 지을 수 있어요. 근데 돈 모아야 돼. 이거 beacon만 마저 짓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악한이라니. 근데 이거는 계속 도박 질러야 이득 아닌가요? 돈 모아서?
Not enough minerals.
이분 뚫리시는데? 우리는 하나도 안 잃었고, 유닛. 왜 자꾸 저를 자꾸 잉여라고 하시는지.
뭐 잘 먹고 있잖아. 뭐가 문제야. 잘 먹고 있어요. 금붕어라니 내가. 고등어? 내가 언제부터 고등어가 된 거지? 내가 고등어라니. 아나콘다. MAGIN님 안녕하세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파랑님 잘하신다. 파랑님 매우 잘하신다. Siege mode 아주 좋군. 오! What the fuck? 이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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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진짜 힘드네 저거. 저 뭐지? 아니 저게 뭐지 이걸? 아니 사스가라니 저게 너무 힘들어.